어떻게 얼만큼 드셔야 되는지, 칼슘 흡수율을 방해하는 영양소, 칼슘 손실이 탕 등을 드실 때 치즈를 선택하실 때는 체다 치즈보다는 안녕하세요. 서울대병원 강남센터에서 영양상담을 맡고 있는 민혜인 영양사입니다. 오늘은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인 칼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칼슘 섭취가 부족하게 될 경우에 체내 골질량의 저하가 이루어질 수 있어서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칼슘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약 700에서 800mg 정도이며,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 같이 조금 더 칼슘 섭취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보다 더 많은 양인 1000에서 1500mg 정도의 섭취가 권장됩니다. 그럼 이렇게 칼슘이 풍부한 식품으로 하루 권장 섭취량인 700에서 800mg 정도를 섭취하시려면 어떻게 얼만큼 드셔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루에 저지방 우유 200ml로 2잔, 그리고 두부 80g 정도, 멸치 1큰술, 브로콜리나 케일, 청경채 같은 녹황색 채소류와 미역 같은 해조류를 반찬으로 곁들이시면 하루 권장 섭취량만큼 충분히 섭취가 가능하십니다. 단 칼슘 함량이 높은 식품 중에서도 흡수율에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칼슘 흡수율이 높은 식품으로 선택하시는 게 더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칼슘 흡수율은 다른 영양소와의 상호작용에 의해서도 결정이 되는데요. 인, 카페인, 염분 등 칼슘 흡수율을 방해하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식품 속 인의 비율이 증가하면 칼슘은 인과 함께 배설되고, 염분을 과다 섭취할 경우 염분이 소변으로 배설되면서 칼슘 역시 같이 배설되어 칼슘 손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이 많이 포함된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 탄산음료를 자주 드시는 분들은 보다 주의가 필요하시고요. 평소 김치, 젓갈, 장아찌 등의 고염분 식품을 자주 드신다든지 국, 찌개, 탕 등을 드실 때 국물 위주로 드시는 식습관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염분 섭취가 과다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칼슘을 아무리 많이 드시더라도 칼슘 손실이 유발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칼슘의 흡수율을 도와주는 영양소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비타민 D인데요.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 뼈에 잘 침착하도록 도움이 되고, 그 외에도 뼈와 관련된 여러 내분비 기능에 관여하게 됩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으로는 대표적으로 연어 등의 등푸른 생선과 달걀 노른자, 검표고버섯 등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D는 햇볕을 통해서 피부에서 합성이 되기 때문에 약 20분 정도 매일 산책을 하실 경우 비타민D 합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조량이 부족한 겨울철이나 실내 활동을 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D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비타민D 보충제를 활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네랄은 상대적인 흡수 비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고함량의 칼슘 보충제보다는 식품으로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하루 평균 식사를 통해 칼슘이 한 200에서 500mg 정도 섭취가 가능하신데요. 부족하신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제품을 통한 간식으로 섭취하시면 하루 권장 섭취량만큼 어느 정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단 평소에 식품을 통한 칼슘 섭취가 도저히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칼슘 보충제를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지만, 드물게 칼슘 보조제를 섭취하셨을 때 식도염이나 위염, 소화불량, 변비 등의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칼슘 보조제 복용 전에 전문의와 꼭 상의 후에 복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복용 시에도 충분한 수분과 함께 같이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칼슘의 하루 상한 섭취량이 2500mg 정도입니다. 따라서 보조제를 드시더라도 상한 섭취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적정량 범위 내에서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우유 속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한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유를 드셨을 때 소화불량, 설사, 복통 등이 나타날 수 있어서 우유를 드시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유당이 제거된 락토프리 우유를 선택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제품에는 우유뿐만 아니라 고칼슘 두유나 치즈, 요거트 등 다른 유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편하신 유제품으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비만이나 당뇨, 고지혈증 같이 만성질환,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고지방 치즈나 당분 함량이 높은 요구르트의 섭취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유제품 섭취 시 보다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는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제품을 선택하실 때는 뒤에 영양성분표를 확인을 하시고 열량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1회 제공량을 기준으로 어느 정도의 열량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체중 감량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 열량이 적은 제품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확인하셔야 될 점은 당분과 지방 함량입니다. 단맛이 첨가된 우유나 요거트에는 당분 함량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과다한 당분과 지방 섭취는 혈중 지질 수치를 상승시키며 혈당 상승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저지방, 저당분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칼슘 함량은 필요량에 맞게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우유 200ml 한 잔을 기준으로 봤을 때 칼슘 함량은 200mg 정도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고칼슘 우유의 경우는 이보다 더 많은 양인 2배 정도의 칼슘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 또는 칼슘 섭취가 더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우유보다는 고칼슘 우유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즈를 선택하실 때는 나트륨 함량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트륨의 과다 섭취는 칼슘 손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나트륨 역시 적은 제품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시중에 파는 체다 치즈보다는 스트링 치즈나 유아용 치즈에 나트륨이 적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품 선택 시에는 꼭 영양성분표를 확인하시고 나트륨 함량이 적은 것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하루 권장 섭취량, 칼슘 흡수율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 그리고 방해가 되는 영양소 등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자료가 칼슘을 보다 효과적으로 섭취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